저는 회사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.
저는 항상 준비가 일찍 끝나기 때문에 할 게 없어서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니 맨날 숙소 나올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, 뭐 헤어 메이크업 준비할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나오고, 어? 준비할 때도 맨날 내가 제일 먼저 끝나고. 근데 왜 맨날 막 나한테 닥달한다? 빨리 나가셔야 돼요. 뭐 나 빼고 나, 난, 난 준비 다 했는데 막 딴 애들 준비 하나도 안 했는데 지금 맨, 맨날 나가. 맨날 맨날 막 매니저들 와가지고 석진 씨 나갈게요. 그래서 아, 저 준비 다 됐는데 다른 친구들 안 됐는데요. 그래서 어 그러면은 막 어 막 어, 어 그래도 먼저 가실 가실까요? 그래서 어 저 먼저 가면은 다른 애들 다 와야 시작하는 거 아니에요? 그랬더니 어 그래도 먼저 가실까요? 와 진짜 너무한 이야, 이, 안 돼. 그러면 안 돼. 어차피 다 같이 가서 다 같이 시작하는 건데 우리는 한 팀, 어, 한 몸 아닙니까? 이상 할 게 없어서 심심 한풀이 하던 심심해서 한풀이 하던 신이었습니다. 아, 또 여기서 기가 막힌 아재 개그 하나 했구만. 육회와 어 이거 오리 아니잖아. 족발이잖아. 오리라 치고 육회와 육회와 오리가 이렇게 만나면 뭔 줄 아세요? 오리를 생으로 먹으면 뭔 줄 아세요? 회오리? 정말 재밌다. 좀 웃어주시 진짜 너무 웃고 계시네. <laughs> 뭐라, 뭐라 안 해도 웃으시네. 아, 이거 저 오리가 있네. 다시 한번 해야지.
목표를 포착했다.
형님,
어 그래.
오리를 생으로 먹으면 뭔지 아십니까?
어 뭐야?
회오리?
와 대박!
<laughs> 정말 재밌는 개그구나.
짱이다!
아, 그럴 수 있죠. 역시 우리 매니저는 기가 막힙니다. 이것은 석진입니다. 얜 꽃이고요. 형님 박수 한번 쳐주시죠.
와우.
형님, 이것은 무엇입니까?
그건 꽃이지.
이것은 무엇입니까?
그것도 꽃이다.
야! 하이파이브. 됐어.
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야, 몇 시 녹음인데?
자, 일, 일어나.
저요? 원래 여섯 시요.
지금 지금 가야 돼.
여섯 시?
빨리 가야 돼.
저요?
저요?
지금 몇 시야?
빠르게 이동해야 돼.
아 그래요? 저, 저요 어차피 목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방청객으로 좀만 이따 가면 안 돼요?
어, 빨리 가자. 풀면서 가.
다리가 부러진 것 같은데.
우리 진이는 머리 오늘도 안 감았네?
이게 푼다고 안 풀린 목들이 있어요.
저는 다리가 풀렸어요.
여기요? 어. 아, 됐다. 눈썹도 눈썹도.
이거 보고 싶을 거였는데.
훈훈하다, 훈훈해.
아니.
내 인공 눈물.
뿌리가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또 이렇게 화면에 너무 안 이쁘게 나오길래 이럴 거면은 뿌리 염색을 하지 말고 흑발로 하자 이랬는데 회사에서 반대를 했습니다. 하지만 어? 와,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? 만약에 반대하신다면은 그럼 저는 셀프로 염색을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랬더니 회사에서 회의를 들어갔더라고요. 어, 그리고 한 1시간쯤 후에 그래 진아 염색해도 된다라는 답변을 듣고 저는 아, 만족스러웠습니다.
Only you.
Only you.